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오월 이십일 목요일 장중 리딩 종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도 힘든 장이었죠. 그렇지만은 한 이틀 정도 하락한 갭을 오늘 상당히 많이 메꿨, 메꿨습니다. 전체적인 종목이 다 올라왔지만은 힘 있는 종목은 몇 종목 안 되었습니다. 동일기연 한번 보겠습니다. 동일기연은 대량거래가 삼월 달에 터지고 그 다음 오늘 대량거래가 터졌죠. 그러면은 오늘 이 봉을 잡기 위해서 어디를 기준으로 합니까? 이 봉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이 봉을 기준으로 하지만은 저번 달에, 저번 달에 요 근에서 황금선 만 삼천구백 원을 돌파할 때 여기에서 추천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눌림. 그럼 오늘은 만 오천백육십 원을 돌파하는 이 자리, 이 자리입니다. 이게 황금선입니다. 이번 달 황금선. 이면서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오늘 장중에. 그 다음에 에스씨디. 에스씨디는 저번 달까지는 아예 매매 대상 종목이 아니에요. 이번 달부터입니다. 이번 달부터 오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여기 천구백구십오 라인을 돌파하는 이 자리, 이면서 여기 연중 신고가 돌파하는 이 자리, 이제 우리가 원활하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매매 대상 종목이 된 거죠. 이루온. 이루온은 여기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분명히 여기에서 여기에서 리딩을 했어요. 이 부분에서 이 리딩을 해놓은 것을 매수 타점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것을 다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개를 하면서 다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여기에서 이 봉의 중간선 또는 상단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키포인트죠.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오늘은 여기에서 또다시 대량거래가 터졌죠. 그럼 대량거래 터진 봉의 중간선을 딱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중간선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중간선을 이탈한 종목은. 그 다음 여기에서 또 대량거래가 터져요. 이 연봉이 있어. 그래서 이날 말씀을 드렸죠. 이날 바로 그 다음 오늘 뭡니까? 음봉 다음에 양봉이면서 연중 신고가를 또 돌파한 이 자리. 매수 타점이죠. 여러분들 지나고 나면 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눈에 들어오지만은 이거를 탁탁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장중에. 그 다음 덕성. 덕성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저번 달 그 앞, 앞, 앞달 이 부분에서 했어요. 이 부분에서 리딩을. 그리고 가만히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서 여기까지면 몇 퍼센트입니까? 여기까지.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면은 지난 차트를 보면은 책상을 탁 쳐줘. 아, 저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그럴 때 리딩할 때 들어가 가지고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은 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렇게 안 되죠. 자, 그러면은 이것을 지우고 삭제를 하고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이만 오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이 자리, 이 자리가 매수 포인트다. 그 다음 오늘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매수 자리다. 아주 이게 지금 피레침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봉을 봐서 이렇지만 월봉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어떤 자리? 황금선을 돌파하는 자리다. 이번 달 오이평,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하고 눌림, 눌림의 끝자락이죠. 눌림의 끝자락. 다음 파동을 위해서 눌림이 오는 거죠. 아직까지 파동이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오늘 조금 시작인 것 같지만 아직 멀었어요. 슈팅을 아직 한 번도 안, 안 줬습니다. 그 다음 에스엘. 에스엘은 우리가 이 자리에서 했어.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하고 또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하니까 다시 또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구간 내에 왔습니다. 왜? 이런 종목들은 지금 정배열이나 정배열 임박한 차트, 여긴 정배열이 돼버렸죠. 그러면은 한번 추세가 정하, 정해지면은 그 추세를 계속 유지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다시 또 매매 대상이 된 거예요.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차트가 되는 겁니다. 종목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지금 이번 달 황금선을 돌파하는 오이평, 이십이 평을 돌파하고 이 자리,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겠죠. 매수 자리, 매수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디 됩니까? 오이평이 이십육, 십이 평을 돌파하고 음봉, 음봉 다음에 양봉. 그러면 음봉을 툭 떨어졌어요. 그럼 thank you. Thank you candle입니다. 이게 thank you. 다음 오이평만 돌파하면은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맞죠? 그 어제 매수 자리가 나왔어요. 어제. 어제 무고수는 이 자리에 들어갔죠. 이 자리에. 그 다음 오늘 또다시 연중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
설명을 하니까 알겠죠? 그래서 설명을 안 하더라도 이런 자리가 눈에 탁탁 들어와야 됩니다. 장중에. 또 다른 종목들도 있겠지만은 오늘은 이 오 종목 가지고 매수 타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지금 여기에서 파동이 하나 끝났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파동이 하나 끝나고 장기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가 지금 오 이평, 이십이 평, 육십이 평을 돌파를 했죠. 그럼 이제 또 파동이 큰 파동이 시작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엘리어트 삼 파죠. 그럼 여기 삼 파 내에서도 잔 일 파, 이 파, 일, 삼 테크 일 파, 삼 테크 일 파, 삼 테크 삼 파 정도까지가 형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십이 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를 했다. 아니면 여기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면 어떻게 된다? 최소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얻을 수 있다가 아니고 얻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차트입니다. 자, 이런 걸 아시고 매수 타점, 지지와 저항, 메인 지지와 저항이 어떤 선이냐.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매수 타점을 음? 찾기 위한 지지와 저항이 어디냐. 그럼 내가 매수 타점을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매수 맥점 자리, 매수 맥점 일, 이, 삼, 사가 있지만은 오, 이평을 기준으로 한 오, 오 매매 기법, 이게 차트 매매에서 돌고 돌아서 오 매매 기법이 최종 종착지라고 그랬습니다. 거기에서 지지와 저항선 포함시키고 매수 맥점 일, 이, 삼, 사를 대입을 시키면은 오 캔들만 분석하면 됩니다. 자, 또 공부하시고 차트 공부하시고 내일 장전에 뵙겠습니다. 내일부터 말일까지 공개 방송하니까 지지와 저항이라든지 아니면은 장중에 어떤 종목을 무적고수는 리딩을 하는가 한번 여러분들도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아마 유튜브에 실방에서 듣도 보지도 못한 그런 자리 그런 종목을 리딩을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